안녕하세요. 파일코인티비입니다. 오늘 팔월 육일이고요. 오후가 되었습니다. 어, 코감기에 잠깐 걸려가지고 어, 목소리가 조금 이상할 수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일단 시가총액부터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 점 이공팔조 달러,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영 점 사 퍼센트 상승했고요. 비트코인 점유율 사십육 점 칠 퍼센트, 이더리움 점유율 십팔 점 이 퍼센트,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는 크게 변동 없고 일주일 기준으로는 비트코인 영 점 구 퍼센트, 이더리움 이 점 오 퍼센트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파일코인 시가총액 삼십일 위에 위치하고 있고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이 점 오 퍼센트 상승했고 일주일 기준으로는 약 육 점 이 퍼센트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썸네일과 같이 이 파일코인을 일 년 동안 혹은 이 년 동안 예치를 했었을 때 수익이 몇 배로 늘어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차근차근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저 역시도 저희 토탈시프트 회사에서, 어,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, 이 채굴 쉐어를 통해서, 어, 굉장히 많은 파일코인을 현재 늘려가고 있는 상황이고 그 부분을 공유를 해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보시면 저희 같은 경우는 백 개를 한다고 가정을 했었을 때 이율이 이십오 퍼센트, 오백 개 기준으로는 삼십 퍼센트, 천 개 기준으로는 삼십오 퍼센트, 오천 개 기준으로는 사십 퍼센트, 만 개 기준으로는 사십오 퍼센트입니다. 이 위에 거가 일 년차 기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내년 이월까지는 이 이율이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. 그러면 일 년 동안 예치를 한다고 가정을 했었을 때 어, 몇 개씩 늘어나고 실제로 수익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데 이제 파일코인 가격이 변동이 없다라고 가정을 했었을 때, 물론 있으면 좋겠지만 지금 현재 시가로 계산을 했었을 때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가는 약 오천오백 원으로 계산을 했습니다. 백 개를 만약에 내가 현금으로, 어, 파일코인을 사서 맡긴다고 가정을 했었을 때 일 년 기준으로는 약 백이십오 개가 됩니다. 이율 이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자가 스물다섯 개가 늘어났죠. 그럼 현금으로 가치로 따졌을 때는 약 십이만 오천 원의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. 오백 개를 예치를 한다고 가정을 했었을 때 이율은 삼십 퍼센트가 적용이 되고 오백 개가 일 년 기준으로 육백오십 개가 됩니다. 그러면 현금 기준으로도 이백칠십오만 원에서 삼백오십칠만 원 늘어나죠. 실제적으로 순수익은 약 팔십이만 오천 원의 수익을 가져가게 됩니다. 만약에 내가 천 개, 지금 현재 시가로 오백오십만 원을 투자를 한다라고 가정을 했었을 때 이율은 약 삼십오 퍼센트가 적용이 되고요. 일 년 기준으로는 삼십오 퍼센트, 삼백오십 개가 늘어나서 약 천삼백오십 개의 파일코인을 실제로 수령해 나갈 수 있습니다. 이자 같은 경우는 팔 개월 차부터 지급이 되고요. 그러면 시가로 따졌을 때는 칠백사십이만 오천 원. 그럼 일 년 수익 기준으로 백구십이만 오천 원이에요. 이게 수익이 작은 게 아닙니다. 왜냐면 오백오십만 원을 파일코인으로 환산했었을 때 천 개잖아요. 이거 오백오십만 원 현금 기준으로 약 백구십이만 오천 원의 수익이기 때문에 이 수익은 작은 수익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드릴 수가 있고요. 만약에 내가 오천 개를 파일코인을 예치를 했다. 그럼 현금 기준으로는 약 이천칠백오십만 원이고 이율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내년 이월까지죠. 그리고 칠천 개가 오천 개에서 사십 퍼센트 이득이 늘어났으니까 칠천 개가 되겠죠. 그러면 삼천팔백오십만 원, 실제적으로 순수익금이 천백만 원입니다. 파일코인 가격이 변동이 안 됐을 때 엄청난 거죠. 이천칠백오십만 원을 넣어서 수익이 천백만 원이 났다. 이건 엄청난 금액이다 라고 얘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. 이건 아무렇게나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게 아니고요. 어, 저희처럼 파일코인을 정상적으로 기업의 데이터를 받아가면서 채굴을 하는 업체들만 가능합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거의 이 정도 이율은 저희가 거의 독보적으로 지금 삼 년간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만약에 만 개를 예치했다. 만 개 지금 현재 기준으로, 현금 기준으로 오천오백만 원입니다. 오천오백만 원 작은 금액도 아니죠. 그렇다고 엄청 큰 금액도 아닙니다. 근데 이율이 사십오 퍼센트예요. 그럼 만 사천오백 개가 되는 겁니다. 일 년 기준으로. 그럼 칠천구백칠십오만 원의 시가가 잡히는데 오천오백만 원 투자해서 약 이천사백칠십오 퍼센트, 거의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익을 얻게 됩니다. 이게 바로 저희 토탈시프트의, 어, 채굴 쉐어입니다. 어, 일 년 동안 나온 채굴 수-, 수량을 이 정도 퍼센트에 맞게끔 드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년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년차는 이자가 오 퍼센트씩 낮아졌다고 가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일 년에 한 번씩 오 퍼센트씩 하락이 되는데요. 내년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마도 오 퍼센트가 하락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, 어, 이십 퍼센트, 이십오 퍼센트, 삼십 퍼센트, 삼십오 퍼센트, 사십 퍼센트 이렇게 오 퍼센트씩 낮아졌습니다. 자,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백이십오 개에서 이율이 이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제 백오십 개가 됩니다. 예, 그러면 실제적으로 수익은 십사만 오천 원. 근데 일 년치 수익 받고요. 그 다음에 그걸 이제 복리로 또 계산을 하는 거죠. 또 수익을 이렇게 받아갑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육백오십 개 기준으로 이제 이십오 퍼센트 이율이 적용이 됩니다. 이거는 일 년차 그대로 받은 걸 그대로 복리로 다시 재투자를 이 년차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육백오십 개가 이십오 퍼센트 이율을 받아서 팔백십이 개가 되는 거죠. 팔백십이 개가 되는 거죠. 그러면 일 년 수익이 약 팔십구만 팔천 원이 납니다. 이제 여기서부터 좀 커지죠. 천삼백오십 개 했었을 때 이율이 약 삼십 퍼센트가 적용이 되고 천삼백오십 개에서 삼십 퍼센트 이율이 붙기 때문에 천칠백오십오 개가 됩니다. 그러면은 구백육십오만 이천 원, 일 년 수익이 이백이십삼만 이천 원이에요. 그 일 년치보다 이 년치 수익이 높, 높죠. 왜냐면 퍼센트는 떨어지더라도 수량이 올랐기 때문에 오를 수밖에 없는 겁니다.
그리고 이제 칠천 개의 이율 삼십오 퍼센트가 적용이 됐었을 때 칠천 개가 구천사백오십 개 일 년 이자로 어, 이렇게 늘어나게 됩니다. 어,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죠. 그러면 일 년 수익이 약 천삼백사십칠만 오천 원입니다. 어마어마하죠. 그리고 뭐 이제 만 개가 사십오 퍼센트를 받아서 만 사천오백 개, 근데 이율은 퍼센트가 떨어져서 약 이만 삼백 개가 됩니다. 어마어마하죠. 그러면 약 이 정도 삼천백만 원의 수익이 됩니다. 그래서 이 년 동안만 이 채굴 쉐어를 돌리더라도 이렇게 플러스를 한번 해보게 되면 만 개는 진짜 거의 오천만 원 이상의 수익이 납니다. 그리고 오천 개를 예치한다고 가정을 했었을 때 파일코인 가격이 변동이 되지 않는다고 가정을 했었을 때 이천사백만 원 이상의 수익이 나고요. 천 개 오백오십만 원을 투자했었을 때 실제로 어, 어마어마하게 수익이 납니다. 약 사백만 원의 수익이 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년을 예치를 한다고 가정을 했었을 때 이렇게 동시에 수량이랑 그 다음에 금액까지 늘려나가는 거죠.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 파일코인이 만약에 만 원이 됐다, 두 배가 됐다, 그럼 곱하기 이가 되는 거예요. 두 배수로 보면 되는 겁니다. 이게 수량이 많아지면 진짜 무시 못하는 금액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벌써 이 년째 돌아가시는 분들도 계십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정도 수익을 받아가겠죠. 내년 이월 되면 이 정도 수익을 받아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 역시 이걸로 굉장히 음, 빠르게 수량을 늘려나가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. 팔월 staking 같은 경우는, 채굴쉐어 같은 경우는 팔월 일일부터 팔월 십오일까지 모집을 합니다. 그래서 팔월 십육일 날 스타트를 합니다. 저희 같은 경우는 채굴을 해서 이자를 지급을 하는 거기 때문에 팔 개월 차부터 이자가 지급이 됩니다. 그래서 팔월에 시작을 하게 되면은 이제, 어, 사월 달부터 칠월 달까지 이자가 나가고요. 그 다음에 삼백육십오 일 되는 날에 원금이 지급이 되는 형식입니다. 그리고 추가로 연장도 가능하시니까요. 근데 일단 원금은 다 지갑에 한번 들어갑니다. 저희도 이력이 남아야 되기 때문에. 그래서 이런 채굴쉐어 프로젝트를 통해서 일 년 혹은 길게는 삼 년 정도 보게 되면 내가 가진 수익의 굉장히 많은 퍼센트를 복리로 가져갈 수 있는 구조가 되겠죠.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검색 보상이 나오고 더 좋은 프로젝트가 나오면은 이 퍼센트가 심지어는 떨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프로젝트를 통해서 아, 내 자산 현금으로 계산해도 가능이 되잖아요. 현금으로 하던 파일코인으로 하던 현금 가치 내가 파일코인이 오천오백 원에서 동결된다 하더라도 이 정도의 수익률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는 사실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일 년 혹은 이 년 동안 파일코인을 예치한다고 가정을 했었을 때 파일코인의 수량과 금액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. 이 프로젝트를 잘 사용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파일코인이 다섯 배, 열 배 올랐을 때 진짜 음, 목돈, 큰 부를 가질 수 있게끔 이렇게 해 나가도 나쁘지 않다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오늘은 설명을 드렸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